때는 지금 저희 필요한 색깔이 살색이랑 잎할 때 하는 빨강색. 그래서 제가 빨강색은 정말 소량 쓸 거라 빨강색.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소량 만들어서 깍지 뒤에만 넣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잎은 저희 이제 0번으로 할 거라 여기 뒤에 끝에만 이렇게 소량 넣어서 저희 좀 이따가 나중에 이제 딴 데 깍지 앞에다가 넣어서 사용할 거고요. 자, 까만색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까만색 같은 경우에는 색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까만색처럼 나와요. 안 그러면 얘가 회색빛처럼 나와요. 그래서 보통 이제 손님들이 까만색이나 빨간색도 똑같이 한 방울 정도만 들어가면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뭐 빨강색, 파랑색, 까만색 이런 거는 좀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서 사실 그렇게 진한 색으로 전체 아이싱 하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약간 좀 색깔이 진해지기 때문에 저는 좀 너무 색소 많이 들어가는 건 좋아하지 않아서 이 정도만 하고, 이거 이미지가 많이 아니까 2번으로 다시 껴서 자, 넣어주시고, 까만색 항상 이렇게 깔때기 모양으로 만드셔서 넣으셔서 딱 잡고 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쭉 짜서 이렇게 내 손 밑에 이렇게 짜게. 자, 그러면 저희 한번 인물 수직인 상태에서, 자, 곡선이기 때문에 나오는 거 보시면서 이동하셔야지, 안 그러면 얼굴 선이 엄청 이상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기본 선부터 이렇게 통통하게 우리 글씨 쓰는 것처럼 그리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에를 채우는데, 안에 채우실 때는 아까처럼 너무 통통하게 이렇게 쓰지 마시고 약간 살짝 눌러서 차곡차곡 채워주세요. 그래서 얘는 거의 내가 99%, 100% 채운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차곡차곡 채워주시고, 너무 한쪽만 막 크림이 막 많이 짜거나 힘을 줘서 짜거나 아니면 막 비어가지고 구멍이 생기지 않게, 얘가 예를 들어서 내가 옆면에서 확실히 봤을 때 얘가 일자로 돼야지 나중에 폈을 때 얘가 매끈하게 한 번에 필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빈대 없이 이렇게 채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피실 때는 내 눈높이에서 피시는 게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돌림판 위에다가 올려놓고 필 건데, 자, 필 때는 내 쪽으로 오게 이렇게 당기는 게 편하고요.
그리고 머리 어차피 가려줄 거기 때문에 저희 이쪽에 머리 쪽을 내 쪽으로 해가지고 저희 당겨줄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피실 때는 최대한 한두 번에 피셔야지 만지면 만질수록 더 지저분해지고 작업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항상 내 가는 방향으로 빼꼼 요렇게 들어서 이쪽 면이 한 번에 요렇게 닿아서 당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 보시면서 곡선 잘 표현해 주시고 찌그러지지 않게 확실히 선 그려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안에 채우실 때는 골고루 귀, 남자나 짧은 머리는 귀를 만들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머리 해주신데 머리도 마찬가지예요. 머리도 항상 선, 기본 선부터 맞춰주시고, 그래서 얘가 반달 모양 되게 딱 기본 선부터 해주시고, 남자의 경우에는 얘가 이제 여기까지 와야지, 안 그러면 약간 뚜껑처럼 이게 연결되지 않은 것처럼 보여요. 자, 그리고 얼굴 외에는 굳이 완전히 매끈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약간 완벽하게 안 채워주셔도 되시고, 그리고 필 때도 완벽하게 안 피고 그냥 약간 부자연스러운 부분만 이렇게 살짝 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희 눈은 0번으로 할 거예요. 2번으로 하기에는 너무 커서 0번으로 할 거고, 자, 저는 커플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은 웃게 하고 한 명은 점점 이런 식으로 이제 눈 좀 다채롭게 표현해주는 편이어서 대칭되게, 곡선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거 보시면서 가셔야 돼요. 자, 그래서 눈을 그리시고 요걸로 이제 머리 스타일 같은 거 표현해 주시는데, 얘는 제가 이제 신랑 신부 할 거라 약간 신랑은 약간 쉼표머리 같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걸로 약간 가르마라든지 아니면 머리 특징 같은 거 살짝 잡아주시는데, 한번 하실 때 너무 다 뽀글뽀글 이제 다 막 결하시게 되면 굉장히 좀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얘가 그 특징 되는 부분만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저희 입을 할 건데, 입은 저희 아까 요거 끝에만 넣어놓는데 딴 데다 집을 이게 짤 수 있는 그 짤주머니 크림 양이 있어야 돼서 이렇게 딴 데다가 넣어서 한번 입 표현해 주실게요. 그래서 이 포물선 되게 삐뚤지 않게, 그래서 항상 이렇게 썩소되지 않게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여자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옆에 이제 여자 커플을 표현해 볼 건데, 자, 남자와 여자 똑같아요. 다만 이제 약간 머리 스타일 차이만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본적인 틀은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오는 거 보시면서 얼굴선 잡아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옆에 항상 선을 그리고 안에 확실히 차곡차곡 채워주셔야 돼요. 이게 제대로 안 채워진 상태에서는 아무리 일자로 내가 잘 펴도 얘가 구멍이 생기거나 선이 망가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올려놓고 저희 펴볼 건데, 피려고 봤더니 자꾸 남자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옆면, 요 뒷, 옆면으로 이렇게 펴주실 건데, 요렇게 해서 돌려가면서 요렇게 한 큐에 한번 펴볼 거예요. 되도록이면 요렇게 한두 큐에 피시는 게 가장 좀 쉽게 깔끔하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머리 해줄 건데, 머리는 특징을 좀 잘 잡아주셔야 돼요. 그런데 얘는 제가 좀 난이도가 있는, 그리고 한국 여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긴 웨이브 머리로 한번 해볼게요. 항상 가장자리부터 잡아주시고, 가장자리 기본 선부터 잡아주시고, 그리고 긴 머리 같은 경우에는 요 얼굴 옆에 선까지 확실히 잡아주셔야지 나중에 이제 얼굴 선을 막 많이 침범하지 않아요. 그리고 긴 머리여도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하지 마시고요. 여기 기본 선까지 잡아서 좀 칠해주시고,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네모나게 되거나 막 너무 위로 솟구쳐 오르거나 그러지 않게 그려서 안에 채워서 살짝 펴주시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0번으로 저희 눈 땡땡으로 얘는 표현해 볼게요. 삐뚤어지지 않게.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앞머리, 가르마나 앞머리 같은 거 뭐 있으면 잡아주시고, 굵은 웨이브 한번 해볼 건데, 항상 이제 나오는 거 보면서 가셔야지 그냥 가시게 되면 절대 웨이브가 안 나올 거예요. 그리고 굵은 웨이브 같은 거 하실 때는 얘를 다 따로따로 가지 마시고 한 두세 가닥씩 좀 이렇게 같이 뭉쳐져서 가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인물 그리실 때는 특징을 잘 잡아주셔야지, 생머리면 확실히 생머리, 얘가 어깨 길인지 단발인지 앞머리도 일자인지 시스루인지 이런 것도 확실히 잡아주셔야지 인물 특징이 잘 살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 저희 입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만약 이제 안경을 썼으면은 이제 안경을 표현해 주시는데, 안경은 이제 얇은 걸로 0번이나 00번으로 이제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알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옆에 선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남자만 한번 안경이랑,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신랑 신부 한번 표현해 볼 거라 액세서리 같은 거 같이 표현하면 굉장히 좀 우아하면서 좀 특징이 잘 살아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선물할 때는 sprinkle, 진주 sprinkle 사용해서 목걸이 같은 거 표현하시면 훨씬 더 귀여운 느낌이 있어요. 자, 그래서 진주 sprinkle 사용하셔서 얘는 꾹 안 눌러줘도요 가볍기 때문에 살짝만 여기 크림에 닿아 있으면 움직이지 않고 잘 붙어 있어요. 그리고 요런 거 사용하셔서 귀걸이나 아니면 위에 티아라 같은 거 표현하실 때 응용하셔도 좋아요. 자, 그리고 인물 같은 경우에는 발려동물도 마찬가지고 볼터치 하면 훨씬 귀엽거든요. 자, 볼터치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핑크색 계열로 하시면 귀여워요. 빨간색으로 하셔도 되지만, 자, 그래서 얘는 납작한 좀 굵은 동그라미로 제가 한번 짜볼 거고요. 얘도 소량 쓸 거라 제가 4번 끝에다가 이렇게 넣을게요. 4번 끝에다가. 그래서 얘도 앞에 크림 짤 수 있는 짤주머니에다가 넣어서, 자, 얘는 납작한 동그라미라 한 1mm 정도 잡으시고요. 수직인 상태에서 짜고 멈춰서 삐뚤 볼터치 하시게 되면 인물은 훨씬 좀 귀여운 느낌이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요즘 반려동물이 주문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반려동물 한 명 하나 그려볼게요. 자, 우선은 기본 틀은 비슷해요. 반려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얘는 굳이 매끈하게 안 피고요. 그냥 간단하게 얼굴 약간 뭉개서 그냥 그릴게요. 그래서 기본 얼굴 그리고요. 주둥이가 얘네들은 살짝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귀. 그리고 얘가 이제 기본 틀이에요. 그래서 이제 종류에 따라서 말티즈면 그냥 이렇게 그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얘가 푸들이면 꼬불꼬불하게 이제 표현하셔도 되고, 이 상태에서 더 좀 디테일한 표현하신 다음에 0번으로 눈이랑 코랑 잡으시는데, 눈과 코의 그 간격은 넓지 않게 하셔야 좀 귀여운 느낌이 잘 살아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만약 반려동물 생일이다 그러면 이제 고깔 모자나 아니면은 리본이나 이런 거 그리시게 되면 훨씬 더 귀엽고요. 제가 이제 살짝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거나 얘도 나비 넥타이 같은 거 가지고 표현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완성됐습니다.